안녕하세요. WJ 건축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하원 감리교회 리뉴얼 디자인 둘러보겠습니다. 지방의 작은 교회들 살아나기를 바라면서 지방교회가 살아야지 한국교회가 건강해지는 디자인 매뉴얼 리뉴얼 프로젝트 들어가겠습니다. 하원 감리교회는 보시는 바와 같이 본당과 도로가에서 단차가 높은 계단을 통해 가지고 올라가게 되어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하원교회 십자가 탑이 별동으로 이렇게 구조물이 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원교회라는 타이틀과 십자가, 그리고 하부에는 구조물 기초대가 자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주시 하원 마을을 품고 멀리는 제주 풍경과 산, 바다까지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이곳은 보시는 바와 같이 하원교회 타워가 건물 위에 올라가 있지 않고 별도의 공간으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before 상황이었는데 이런 십자가 타워를 어떤 식으로 변경이 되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의 구조물의 형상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계단을 통해 가지고 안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작은 골방, 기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기도실 공간을 통해 가지고 십자가의 탑이 상층부의 십자가의 모습이 그대로 땅까지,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이어지는 기도의 골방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개인 기도실, 골방을 계획을 하였고, 이 골방하고 십자가 타워가 결합된 통합 디자인으로, 토탈 디자인으로 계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좁은 길을 통해 가지고 십자가의 그 거룩한 공간으로 나아가서 안쪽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사방이 꽝 까맣게 막혀 있고, 십자가를 통해서 천창으로 한 줄기 소망의 빛이 내려오는 나와 하나님만 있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기도의 깊이를 더할 수 있도록 별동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순례자를 위한 기도방, 골방들이 곳곳에 있다고 하면은 관광객들이 와서 기도도 하고 쉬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투시도 쪽으로 점점 좁아지는 그 형상은 십자가의 길은 결코 광야가 아니고 좁은 길로 나아가는 그 과정을 함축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신앙생활에서 여러분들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아침에 해가 비칠 때 십자가의 모습들이 다이나믹하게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이 땅에 빛 대신 소망 대신 예수님이 이 세상을 밝혀주시기를 바라면서 하원교회 십자가 타워 디자인이 계기되었고, 하원교회라는 팻말은 보시는 바와 같이 디자인된 글자를 양각을 통해 가지고 구조물에 부착을 시켜서 하원교회 세로 글자와 수평 글자가 십자가의 그런 크로스되는 의미를 함께 살려서 글자 디자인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전면에서 바라보면은 하원교회 이렇게 글자가 인식이 되고, 기도의 공간은 대지 레벨보다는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하여 그 공간으로 나아가는 극적인 공간의 전이감을 더욱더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처럼 십자가는 이 어둠의 세상에서 구원의 빛입니다. 십자가만 오롯이 드러나고 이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아지고 드러날 수 있는 한국 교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신을 드러내고자 함이 아니라 자신을 낮춤으로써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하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이 교회를 사용하셔서 더욱더 멋진 훌륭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WJ 건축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